안녕하십니까, 명승부사입니다. 자, 지난 방송에서 3대 악마주를 또 말씀을 드렸는데, 야, 뭐 희망도 꿈도 없는 자리였죠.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보면은 이제 뭐 누가 봐도 역배열인 이런 자리에서 제가 좋다는 거를 사지 말고 오히려 뭐 지랄 맞은 주식, 아주 그냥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랄 맞잖아요. 보니까 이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누가 봐도 역배열에서 추가 급락이 나올 것 같은 데서 매수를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? 수익 났어. 모세의 기적이 일어났어요. 모세의 기적. 자, 실계좌를 공개하는 방송답게 안 좋은 데서 매수했는데 삼바, 와, 100만원씩 막 수익. 야, 셀트도 수익 났네. 오늘 셀트 많이 올랐습니다. 100만원, 50만원 작은 돈이 아니죠. 와, 보니까 이제 좋다고 하는 자리에서 뭘 샀던 노력들이 의미가 없는 거야. 보니까 이게 나쁜 데서, 그죠? 나쁜 데서 사야지 수익이 나더라. 야, 이거 뭐 저 주식시장에 또 센세이션한 일이 아닌가. 그죠? 야, 10% 올랐다. 자, 오늘은 또 이제 보니까 이 셀트리온이, 야, 이거 웬일이요? 6%나 올랐습니다. 6%나. 자, 좋다고 한 데서 뭔가를 샀더니 물 먹고 누가 봐도 이제 전저점을 깰 것 같은 자리에서 제가 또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올라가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요, 이제 공부가 되는 겁니다. 보니까 이제 본인 주식이 안 간다고 저점에서 팔고 또 높은 주식, 많이 오른 주식을 사서 같은 실수를 해요. 돈을 잃는 방법 중에 하나죠. 자, 그래서 명승부사가 이번에는 계속적으로 이제 안 좋은 주식, 바닥에 있는 주식, 그죠? 뭐 희망도 꿈도 잘 없거나 아니면 아주 지랄 맞은 종목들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바나 셀트리온도 이게 수익이 났지만 차트적 분석으로는요, 이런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 뭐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. 저도 이게 돌파될지는 모릅니다. 그러니까 자, 돌파가 된다면은 뭐 매도할 이유가 없겠죠. 쭉 가져가면서 큰 수익을 누리시면 되는 것이고요. 만일 뭐 이런 걸리는 볼린저 밴드, 삼성바이오로직스도 74만원, 셀트리온의 경우 한 27만원 정도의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은 뭐 수익은 지켜야 되고 돌파한다, 뭐 꽃놀이 패죠. 뭐 쭉 뭔가 수익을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주식이 마음의 사업이라는 말이 있죠. 보니까 착한 마음으로 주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꿈과 희망이 많은 이런 급등주를 딱 사서, 야, 오늘 하루만 철수 아빠한테, 영희 아빠한테 요 주식 사가지고 확 넘기려는 나쁜 마음으로 매수를 했다. 어떻게 되나 보자 보자 보자. 아이고, 급락이다. 명승부사의 주식방송 영상을 보시고도 착한 마음으로, 그죠? 복이 오기 위해서는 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셔야 돼요. 싫어요, 뭐 눌러도 상관없는데 본인이 피해를 입는 거죠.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참여하는 방법 댓글 보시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지수를 보면요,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뭐 한번 큰 기회가 코로나 때 있었죠. 거기서 제가 어떤 걸 했어요? 뭐 낙폭과대부터 잡았잖아. 낙폭과대. 자, 이렇게 좀 뭔가 증시가 과열을 시키는 조정을 또 만들고 가야지 건강하게 많이 가는 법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도 제가 준비한 또 뭔가 지랄 맞은 종목들, 최근에 또 안 좋다고 나왔던 악마주들 보면은 이 5G주들이 2차전지나 5G 다 마찬가지예요. 보면은 좋다고 사면은 떨어져. 유튜브에서 2차전지 어쩌고저쩌고 해서 사면은 박살나고, 그죠? 자, 2차전지에 뭐 종목들이 많이 있지만 뭐 대형주 하나 봐야겠죠. 대형주 LG화학입니다. LG화학. 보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. 뭐 코로나로 과거에 많이 떨어져서 야, 갖고 있던 분들이 손절하니까 거기서 날라가. 그래서 아이고 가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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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네. 야, 나 좀 사야겠다. 이제 어이구 아이고 사야겠는데 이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못 보다가 사봐야지 하고 사면은 또 손실이 <laughs> 많이 발생되는, 또 올라가는 것 같다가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나서 다시 올라가고 아주 지랄 맞은 종목입니다. 게다가 그 LG화학 같은 경우 이 개인들이 또 분사얘기가 있죠. 분사얘기로 개인들이 또 엄청나게 손실 보고 최근에 들어왔다가 팔았던 종목이죠. 사실은 이제 이 영상을 제가 화요일 어제 좀 만들려고 했었어요. 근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뽑아놓은 것들이 오늘 좀 올라가 버렸네. 좀 아쉽습니다. 뽑아놓은 것들이 이제 안 좋은 자리죠. 뭐 역배열해서 지난 금요일 날 이후 또 6% 빠지면서 급락했던 자리였는데, 아유, 아쉽게도 금요일은 좀 올라갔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안 좋다고 좀 소문났던 종목들이 또 우리가 한번 또 거꾸로 생각해 본다면은 뭔가 크게 올랐던 시절, 그리고 최근에 조정을 강하게 준 저점에서, 그죠? 악재도 있는 이런 LG화학 같은 종목을 한번 관심 있게 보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관련돼서 뭐 많이 있겠죠. LG화학 관련돼서 또 2차전지 뭐 부품주라든지 많이 있을 겁니다. 찾아보시기 바라고요. 자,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핫했던 게 바로 뭐 5G였죠. 5G. 이제 카페에서, 저희 네이버 카페에서도 추천을 드려서 100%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바로 케이엠더블유입니다. KM 5G 하면 다 아시겠지만 뭐 케이엠더블유라든지 또 뭐 오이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있죠. 보면은 이런 종목들, 특히 제가 오늘은 오이솔루션 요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어제 준비했는데 마찬가지로 아이고 역배열해서 갑자기 튀어올랐어요. 야, <laughs> 임팩트 있으려면은 딱 이 자리였는데 어쨌건 좀 튀어 조금 올랐어. 조금 올랐습니다. 자, 오이솔루션이라는 회사는 다 아시다시피 광송수신 모듈 전문 업체죠. 자, 이 오이솔루션이라는 기업은 이제 5G 종목에서 광송수신 모듈 전문 생산업체죠. 근데 이 회사가 보면은 이제 스마트 트랜시버를 거의 뭐 세계 최초로 작년 실적이 상당히 좋았고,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또 이런 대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. 트랜시버 쪽에서는 거의 우리나라의 가장 뭐 독보적인 기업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럼 뭐에 좋다고 산 사람들 다 깡통 났어요. 72,000원에서 최근에 그죠? 43,000원까지 거의 뭐 반토막이 났어요. 반토막이. 자, 이렇게 유망하다고 한 종목이 반토막 났다. 또 이런 지랄맞은 종목이 또 있겠습니까? 자, 이런 데서 한번 먹어보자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또 마찬가지로 금일 좀 올랐어 조금. 하지만 이 조정 시에 한번 관심을 둬봐야 할 종목으로 오이솔루션. 많은 사람들이 크게 피해를 본 주식을 사자. 그죠? 오이솔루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보겠습니다. LG화학 또 5G와 함께 게임주 중에 또 안 좋다고 최근 뭐 질질 흘러내리는 종목인데 더블유게임즈, 그죠? W 좀 생소한 종목이긴 합니다. 더블유게임즈 보니까 역시 악마주답게, 자, 악마주답게 최근에 뭐 기관이 연일 뭐 매도를 많이 하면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는데, 뭐 기업 내용은 뭐 온라인 카지노 이쪽을 한다. 밖에 못 나가니까 집안에서 카지노를 많이 한다. 뭐 실적 좋다 그러고 하면서 올랐다가 최근에 또 마찬가지로 8만원에서 거의 막 2만원까지 한 40% 이상, 30% 이상 급락이 나온 자리죠. 뭐 이런 자리 더블유게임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두시고 뭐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것이고, 제가 볼 때는 뭐 좀 눌림에서 사면은 이거 수익 나야 될 그런 자리입니다. 자, 그리고 또한 매우 또 좋아 보이는 종목이 하나 있죠. 좋아 보이는 종목인데 무서운 종목. 최근에 기관이 5일간 이 350만 주나 매수한 종목입니다. HMM이라는 종목이죠. 지난 영상에서도 좀 말씀드리고, 이날 뭐 12% 이상, 그죠? 12% 그리고 뭐 7% 상당히 뭐 강하게 올라와 있는 종목인데, 뭐 기관이 350만 주나 샀다. 너무 좋아 보여서 기관들이 샀을 텐데 과연 어떻게 될지 저도 뭐 궁금합니다. 제 차트로는 이제 우주돌파인데, 자, 이 종목 뭐 난리가 났죠. 기관이 350만 주나 사는데 기관들도 항상 틀리는 결정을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. 뭐 이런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오픈 채팅방, 무료 오픈 채팅방에 말씀을 드리니까요. 여기 오픈 채팅방 댓글 보시고 오셔서 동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힘든 주식시장 공포를 산 결과 셀트리온, 삼바마저도 수익을 줬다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 좋은 거를 찾아다닌 게 아닌가, 그리고 남들이 좋다는 거를 산 게 아닌가, 소비자의 입장에서 주식을 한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. 그렇다면은 명승부사는 계속적으로 안 좋다, 안 좋다, 뭔가 희망도 없다, 뭔가 희망이 없다, 그런 자리에서의 종목으로 또 수익을 내는 것들을 이 유튜브에서 계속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좋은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명승부사였습니다.